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오늘은 창세기 사십팔 장부터 어, 창세기 오십 장까지 말씀을 어, 읽는 그런 <clears throat> 말씀인데요. 먼저 창세기 사십팔 장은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대한 야곱의 에, 축복입니다. 여기 사십팔 장을 보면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직접적인 조상인 야곱에 이어서 구약의 구원 역사의 주역으로 선택된 언약의 백성이 이집트로 내려가게 된 직접적인 계기를 마련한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을 중심한 야곱의 열두 아들의 역사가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오십 장까지 기록된 그러한 말씀인데요. 그 가운데 여기 창세기 사십팔 장은 늙고 병들어서 이제 임종을 눈앞에 둔 야곱이 육적으로는 열한 번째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요셉에게 장자권 축복을 해줍니다. 구원 역사의 주역으로 험난한 삶을 살아왔던 야곱의 세대가 마무리되고 요셉을 중심한 또 한 세대가 그 뒤를 이어서 구원 역사가 단절 없이 이어져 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창세기 사십팔 장의 내용을 좀 더 세분하여 보면은요. 먼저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족장이 바로, 어, 죽음이 임박하여서는 이제 야곱의, 에, 그 믿음을 이제 아들에게 이양하는 관례를 좇아서 야곱이 요셉에게 이제 믿음의 조상, 어, 내지 장자권을, 어, 이양한 것을 밝히고요. 그 방법으로 요셉의 두 아들, 즉 야곱이 두 손자의, 에, 항렬을 아들로 높인 것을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요, 그 족장권의 축복의 구체적인 실현에 대한 장면인데요. 이제 야곱의 열두 아들에 이르러서는 더 이상의 분리 없이 다 함께 언약 민족에 속하게 됩니다. 따라서 요셉에 대한 야곱의 장자권 상속의 축복은요, 이삭 또 야곱의 경우와 같이 구원 역사의 반열에 서느냐 아니냐 하는 가부의 관점에서가 아니라 그 역사의 실현을 위한 역할과 분량을 구분하는 관점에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그 구체적인 방법으로 야곱은 상속 지분에 있어서 요셉의 두 아들, 곧 자신의 손자들을 자기의 열한 아들들의 항렬과 같게 조정을 함으로써요, 실질적으로 요셉에게 두 배의 몫이 돌아가게 하는 그러한 방법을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편으로 이러한 언약 가문 내에서의 구원 역사적인 축복을 행하면서 사회의 통념을 깨고 어, 아우를 형보다 더 축복한 점, 또는 당장은 정복의 가능성조차 없는 약속의 땅을 이미 다 정복한 것인 양 확신하고 분배해주는 그러한 장면을 유의해 보면은요, 이 사실에서 저와 여러분 우리는 구원 역사, 구속사는 인간의 상식적인 수준에서가 아니라 이를 훨씬 넘어서 초월해서 믿음의 눈으로, 신앙의 눈으로 바라볼 때에만 그 실체를 확신할 수 있는 것임을 또한 깨닫게 됩니다. 또한 요셉이 다른 아들보다 두 배의 축복을 얻은 것은 훗날 다 함께 구원 얻은 성도들도 그 상급에는 차이가 있을 것을 미리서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창세기 사십구 장에 대한 말씀인데요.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는 야곱의 열두 아들에 대한 예언과 죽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는요, 창세기 사십팔 장에 이어서 한 시대의 구원 역사의 주역으로 험난한 인생을 살아왔던 야곱이 자신의 임종을 맞이하여서 이제 더 이상의 민족의 분리가 없이 모두 다 언약 백성의 지위를 갖게 된 자신의 열두 아들과 그리고 그 열두 아들의 후손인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통해서 이루어질 구원 역사, 구속사의 전개를 유언 형식으로 예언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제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열두 아들 각각에 대한 예언이 계속 전개되고요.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창세기 사십칠 장의 그 예언한 말씀과 마찬가지로 야곱이 자신을 야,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열조와 같이 장례식을 치러줄 것에 대한 유언을 하면서요, 이 세상에서의 파란만장한 생을 마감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구원 역사의 한 세대를 이끌어온 이제 믿음의 조상으로서 임종에 증명, 직면하여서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 앞으로 후손들에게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을 남기고, 이 예언이 향후 구원 역사에서 실제 이루어진 사실은 다시 한번 구속사는 우연의 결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주관자이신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의 미리 계획하신 대로 성취하시는 대로 전개되는 것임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유다에 대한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의 예언은 특히 저와 여러분이 주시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는 일차적으로는 향후 다윗 등을 통한 유다 지파가 왕권을 공고히, 공고히 함으로써 이루어지지만 궁극적으로는 주 예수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왕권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는 창세기 삼 장의 여자의 후손 예언과 함께 창세기에 나오는 가장 뚜렷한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야곱의 육적 장, 장자권은요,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이 계승을 했지만 영적 장자권은 넷째 아들 유다가 계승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사십구 장 말미에 야곱이 극구 자신을 약속의 땅에 매장할 것을 유언으로 남긴 것은요, 구속사, 구원 역사의 한 세대 족장으로서의 말년에 성숙한 신앙의 인격을 가졌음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즉, 야곱은 비록 몸은 애굽에 있으나 그 영혼은 언제나 약속의 땅을 지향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는 자신의 유해나마 약속의 땅에 묻어서 훗날 구속사의 구원 역사의 후세대들에게 그들의 본향이 가나안임을 온몸으로 증거하고자 하는 열의를 강하게 지니고 있음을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내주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다음으로 창세기 오십 장인데요. 이 오십 장에서는 야곱의 장래와 야곱 아들의 결속 그리고 요셉의 죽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창세기 오십 장에서는 이제, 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직접적인 조상인 야곱과 더불어서 구약의 구속사, 구원 역사의 주역으로 선택된 언약 백성이 애굽, 이집트로 내려가게 된 직접적인 계기를 마련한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인 요셉이 이 세상에서 주어진 삶을 마무리함으로써 아브라함의 이후에 계속되어 온 구약의 믿음의 조상들 시대가 마무리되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오십 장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야곱의 죽음과 장례를 다루고요. 이어지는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아버지 야곱이 죽은 후에도 각각 어머니가 다르고 과거에 형제 사이에서 갈등이 있었지만 열두 형제가 모두 한 마음으로 서로 우애 있게 살, 살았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요셉의 죽음과 장례를 보여줌으로써 이제 믿음의 조상 시대는 어, 구속사의 한 단락이 종결됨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창세기는 끝나게 되고요. 사백 년간의 침묵 끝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구원 역사, 구속사의 주역으로 예비하신 모세를 출생케 하심으로 출애굽의 시대가 이제 개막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 창세기 오십 장은요. 거대한 물결과 같이 밀려와서 인간들을 구원 역사의 흐름 속으로 몰아갔던 구속사의 한 시대가 드디어 마감됨은 물론 다음 시대를 이제 열어가는 의지를 각각 이주 일 세대의 가장이고 또 이주 사건의 주, 주역이었던 두 조상의 죽음을, 믿음의 조상의 죽음을 이제 기록함에 있어서요. 두 조상이 모두 약속의 땅에 묻힌 사실과 연결시킴으로써 강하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이 두 믿음의 조상이 훗날 사백 년 뒤에 출애굽 세대 후손들에게는 너희는 구속사의 주역으로 선택되고 또 가나안 땅을 약속받은 언약의 민족이라는 사실을 온 몸으로 간증하기 위하여 죽어서 유해나마 분명 약속의 땅에 묻혔고 묻히게 될 것임을 어, 부각시켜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구원 역사, 구속사의 전개에 대한 믿음의 조상들의 강렬한 확신을 암시하면서 또 믿음의 조상 시대의 구원 역사는 사백 년의 침묵기를 지나서도 창세기 다음으로 이어지는 출애굽 시대의 구원 역사와 튼튼히 연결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는 성경 전체와 연결이 되어서 모든 성도의 구원을 위한 구원 역사는 이처럼 태초부터 지금까지 시대와 시대를 관통하여 전 시대, 모든 시대에 믿는 성도들의 소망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확장 전개되고 있음도 저와 여러분에게 자세히 예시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창세기 오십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잡았습니다. 여기에서는 야곱의 장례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는 열두 아들들에 대한 야곱의 예언, 예언적인 축복과 그의 최종 당부 그리고 임종의 장면을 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그에 이은 여기 창세기 오십 장은 넓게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된 이 창세기의 종결 부분이자 좁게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거쳐 요셉에까지 이르는 믿음의 조상들 시대의 막을 이제 내리는 그러한 마지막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여기 창세기 오십 장은요, 이제 창세기 사십구 장의 마지막 단락에서 그 임종이 언급된 야곱의 장례가 엄숙한 애도 속에 거행이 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오십 장 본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야곱의 시신을 장례하기 위한 사십 일간의 준비와 칠십 일간의 애굽인들의 애도 장면을 기록하고 있고요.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요셉이 바로, 어, 바로의 왕의 허락을 얻어서 야곱의 시신을 가나안으로 운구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고요. 십사 절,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은 요셉과 형제들이 야곱의 시신을 막벨라 굴에 장례를 치르고 이집트로, 애굽으로 귀환하는 장면을 기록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 본문의 기록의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야곱은 애굽의 이주 이후에 아마도 요셉의 아버지로서 왕족의 예우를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요, 그의 장례식이 애굽의 온 백성이 칠십 일이나 애곡하는 국장으로, 이집트의 국장으로 치러졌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의 시신을 미라로 만들었던 것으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어쨌든 임종의 부탁에 따라 야곱의 시신은 가나안 땅의 선영으로 어, 운구되었는데요. 바로 그 선영이 막벨라 굴입니다. 이러한 야곱의 긴 장례 행렬은요, 사백여 년 후에 전개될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대행렬을 미리서 어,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야곱의 가나안 땅 막벨라 굴 장사는 야곱 개인에게는 이집트 이주, 어, 이주 전에 내려오기 전에 브엘세바 언약의 성취라고 할 수 있고요. 구속사적인 면에서는, 구원 역사적인 면에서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의 소유로 인친 행위이자 야곱이 하늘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상징한다 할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야곱이 죽어서 애굽 땅이 아닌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장례된 것은 성도의 참된 안식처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참된 안식처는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이라는 것과 늘 항상 그 하늘 가나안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 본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함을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예, 두 번째 차자로 태어나 장자의 명분을 얻기 위해서 험악한 세월을 살다가 한 줌의 흙으로 되돌아간 야곱의 생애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이 세상에 속한 삶은 허무한 종말을 맞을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해준다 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이제 어, 야곱이 죽자 요셉의 형제들은 자신들이 행한 악을 요셉이 안 갚음할까봐 매우 근심을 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더구나 요셉은 애굽의 총리 대신인데 반해서 자신들은 한낱 보잘것없는 나그네에 불과했는데요. 그 형들은, 형제들은 그래서 요셉의 형제들은 자신들을 용서하라는 야곱의 유언을 요셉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그에 대해서 요셉은 아주 부드럽게 그들을 위로합니다. 이와 같이 성도는 남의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겨야 됨을 저와 여러분에게 귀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자, 왜 요셉은 형제들을 용서했을까요? 첫 번째는 심판권이 자신에게 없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기 때문이고요. 세 번째는 진정으로 용서를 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여기에 심판권이 자신에게 없다는 거기에는요, 어, 대신은 또 누구의 아래를 뜻하는 창세기 일 장 칠 절을 보시면 여기에서 어떤 사람의 권세 속에 있음을 나타내기 위해 어, 하나님 손에라는 형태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하나님을 대신한다라는 뜻은 하나님의 권세를 휘두르기 위해서 그분 밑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요셉은 결코 자신이 그런 위치에 있지 않다고 주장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자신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다스림을 받는 대상임을 인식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성도는 자신이 어떤 처지에 있는가를 잘 알고요. 공의를 가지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권세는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잘 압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요셉이 깨달았는데요. 여기서는 어, 세상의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표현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계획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 악한 계획까지도 선하게 사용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불평하지 않아야 하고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의 일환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 억울함을 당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또 세 번째는 진정으로 요셉이 형제들을 용서했다는 사실입니다. 자, 믿음은, 신앙은 항상 어, 비약을 필요로 하는데요. 요셉은 과거의 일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장을 펼칠, 펼쳤는데요. 그것은 미움이 아니라 사랑과 감싸줌의 그러한 어, 새로운 장을 펼쳤습니다. 특히 요셉의 위로는요, 거칠애로 하는 말이 아니라 간곡한 마음으로 심중에서 간절히 어, 중심 한가운데에서 우러나오는 그러한 용서였습니다. 한마디로 요셉의 위로는요, 마음 저 중심, 영혼 깊숙이에서부터 나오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용서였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저와 여러분, 우리는 심판하는 권세는 하나님께만 있고요, 억울함을 당하는 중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우리는 여기 말씀을 통해서 어, 요셉의 그 생애의 믿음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잘 어, 깨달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 우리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잘못한 사람들을 너그럽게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해주는 저와 여러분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는 이 시대의 어, 성도가 지녀야 할 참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믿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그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제 잃어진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복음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향하여서 이 복음을 전파하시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그 믿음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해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